히브리서 9장 27절에 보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다. 사람에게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다 정해져 있습니다. 죽음은 결정되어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바꿀 수가 없는 상황. 근데 죽음이라는 것이 어떤 죽음이냐? 사람에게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죽음은 우리가 앞으로 이제 육체적으로 죽는 이 죽음만 생각하기 쉬운데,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죄를 짓고 나서 제일 첫 번째는 사람의 영이 죽습니다. 영혼이 죽어요. 예수를 알지 못한 사람들은 영이 죽어 있는 사람입니다. 육신은 건강하고 마음과 생각까지도 있긴 하지만 그 영이 죽어 있는 것, 이게 바로 범죄한 이후의 첫 번째 죽음입니다. 그런데 예수 믿음으로 그 영이 살게 되고, 그리고 이제 우리는 두 번째 죽음은 우리가 보통 잘 알고 있는 죽음입니다. 뭐 빨리 죽을 수도 있고 늦게 죽을 수도 있고, 갑자기 뭐 아파서 죽기도 하고 사고로 죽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겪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꽁트를 보면 어린아이의 죽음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는데, 물론 그 자기 아들을 희생하는 <clears throat> 그 버스 기사, 그의 사랑, 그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겠지만, 하여튼 대신 죽는다는 것, 이 죽음이라는 것은 피할 수가 없어요. 모든 사람이 죽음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죽음은 한 번 정해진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세 번째 죽음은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영원히 죽는 영원한 죽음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이 살 때는 영적인 죽음, 육체적인 죽음, 영원한 죽음, 세 가지가 우리 사람들에게 정해져 있다는 얘기죠. 이걸 우리가 바꿀 수가 없어요. 우리가 결정한다 그러면 뭔가 바꾸겠는데 안 죽고 더 오래 살고 뭔가 좀 안 죽고 뭐 잘 사는 것, 이건 내가 결정할 수 있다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결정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이 결정을 해놓으셨어요. 하나님이 정해놓으셨어요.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아담 이후에 죄를 짓고 이제 영이 죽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이제 살아가다가 육체적인 죽음을 당하게 되고 마지막 영원한 죽음을 맞게 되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죽음을 피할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이라는 것이고, 그 구원을 이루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예수를 만나는 일입니다. 예수를 만나는 일. 예수를 제대로 만나면 우리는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육체적인 죽음은 다 죽습니다. 예수 믿어도 육신적인 죽음은 죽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영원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예수와의 만남입니다.
오늘 우리는 세상 사람들은 누구나 다 만나고 살잖아요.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이 뭐 알든 모르든 다 만났고 또 내일 또 어디 나가서 또 누구를 만나게 될 것이고, 하여튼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만남이라고 하는 건 아주 중요합니다. 트럼프가 우리나라에 와서 대통령이 또 대통령과 대통령이 만나고 그런 것은 아주 그냥 온 국민이 다 시청할 수 있도록 뉴스를 그냥 다 띄워주는 아주 중요한 만남이고, 뭐 우리가 누구 만났다고 뉴스 끄리는 되지도 않겠지만 하여튼 이 만남이라고 하는 것도 같은 만남이긴 하지만 지위와 신분과 어떤 내용에 따라서 아주 중요한 만남도 있고 또 그렇지 못한 만남도 있지요. 그래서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만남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만남입니다. 한 번 죽는 거 사람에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죽는 이유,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기 때문에 죽게 되어 있는데, 이 죄 문제, 하나님 앞에서 결국 잘못되었으면 하나님이 우리 사람들에게, 아담에게 제일 첫 번째 주셨던 말씀이 창세기 3장 19절에 보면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이게 인생입니다. 영이 죽었기 때문에, 영이 죽은 사람에게 하나님 하신 말씀, 너는 흙이다. 왜냐하면 인간은 흙으로 만들어지고 하나님이 그 영을, 생기를 불어 넣으심으로 영적인 존재가 되는데 범죄함으로 영이 죽어버렸습니다. 그러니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이게 우리 사람들이 두 번째 맞이하는 죽음입니다. 이걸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죽지 않으려고 애를 쓰고 여러 가지로 뭐 병원도 가고 뭐 그래서 열심히 노력하고 영양 상태가 좋아가지고 옛날보다는 지금 우리가 뭐 이 평균 수명은 좀 많이 올라갔죠. 요즘 뭐 70, 80 해도 뭐 별로 그렇게 나이 많다 그렇게 생각은 안 하지요. 아니, 옛날보다는 훨씬 나아지긴 했지만 그러나 죽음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이게 인간이에요. 그래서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에는 결국 그 후라고 하는 것 시간적인 개념이죠. 영적으로 죽은 사람의 그 후는 <clears throat> 영의 죽음을 이후에는 바로 인생의 수고와 노력입니다. 그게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에요, 인생. 여러분, 인생을 고달프게 사십니까? 편안하게 즐기고 살고 계십니까?
편안하게 즐기는 사람은 아마 별 없을 것 같아요. 또 편안하게 즐기더라도 내 마음 한구석에 나오는 어떤 염려, 두려움, 불안, 이것까지도 해결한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 거로 봅니다. 인생은 수고와 슬픔이에요. 노력이에요. 아담이 죄짓고 나니까 하나님이 아담에게 벌을 주셨을 때에 창세기 3장 17절에 보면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저주받고 사람은 수고해야 소산을 먹는다. 이게 하나님이 주셨던 말씀이에요. 그래서 사람은, 인생은 수고예요, 수고. 수고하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까? 이 수고를 벗어나려고 우리가 얼마나 애를 많이 쓰고 있습니까? 근데 이거 해결할 길이 없어요. 한 번 죽는 것 정해져 있는데 영적으로 죽음 이후가 바로 인생이고, 그 인생을 한마디로 하면 수고고, 근데 수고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야 수고했다 박수 쳐주면 좋겠는데 그 다음에 남아있는 게 뭐냐? 심판이 있으리니. 수고했는데 그 다음 남은 것은 인생에게 심판이 있으리니 하는 말씀입니다. 잘 살았느냐 잘못했느냐 하나님이 따져보시겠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그 심판을 이루시는 이는 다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두 번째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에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5장 28절 29절을 보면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마지막 때에 생명의 부활이냐 심판의 부활이냐. 부활은 부활인데 부활해서 영원한 생명이냐 영원한 심판이냐, 사람은 둘로 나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결정하는 것이 심판입니다. 여러분, 이 심판은 사람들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죽는 것, 그리고 다가오는 심판, 이것은 하나님이 사람에게 정해놓은 것이고 이 세상에 어느 누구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이 죽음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다가오는 마지막 심판을 피하는 생활, 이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소중한 일이죠. 성경은 그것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는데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면서 예수님이 이 땅에 나타나셨다, 예수님의 나타나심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떻게 나타나셨느냐 하면 26절에 보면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이 세상 끝은 종말이에요, 종말. 예수님이 나타나심으로 이 세상의 종말이 시작된 거예요. 지금 우리는 이 종말을 살고 있습니다.
세상 끝에 예수님은 자기를 단번에 드려 죄를 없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나타나신 목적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죄를 없이 하려고 이 세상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 나타나신 것은 명백하게 드러나신 거예요. 원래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분입니다. 보이지 않고 스스로 계신 분인데 스스로 계신 분이 사람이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요. 어느 누구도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본 적이 없고 볼 수도 없습니다. 성경에 보면 모세도 그냥 하나님의 등 뒤가 지나가신 다음에 등 뒤 흔적만 보았을 뿐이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보이는 사람으로 나타나신 것이 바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우리 눈에 볼 수 있는 사람으로 등장하셨고 나타나심입니다. 이게 예수님이 이 세상에 나타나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하나님 아버지가 누군가를 정확하게 알려고 하면 나타나신 예수를 알아야 되는데, 베드로전서 1장 20절에 보면 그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시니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미리 계신 분이지만 사람을 위해서 나타나신 예수님이에요. 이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입니다. 오셔서 복음을 전하고 십자가에 달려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대신 죽으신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목적이 바로 아들을 죽임으로 통해서 사람들을 살리고자 하는 것. 아까 우리 버스기사 얘기를 들었지만 자기 딸을 죽임으로 승객들을 살리는 그 원리, 하나님이 아들을 죽임으로 사람을 살리고자 하는 것. 그래서 이 세상에 나타나신 예수님이었고, 그 다음에 예수님은 또 어떻게 나타나시냐 하면 두 번째는 이 세상에 나타나신 다음에 하늘에서 또 새롭게 나타나셔요. 그것이 24절의 말씀인데, 그리스도께서는 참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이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하는 것은 변호사처럼 말하는 자로 나타나시는 분이에요. 우리를 위해서. 우리는 아무것도 한 것도 없고 가진 것이 죄밖에 없는데, 하나님, 저 사람이 세상에서 나를 믿었습니다. 내 이름을 믿었습니다. 그 얘기를 아버지 앞에 해주신 분이 바로 두 번째 하늘에서 예수님 나타나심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나타나십니다. 마태복음 10장 32절에 보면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는 어쩔 줄을 모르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아, 이 사람은 예수 나 믿은 사람이에요. 이 땅에서 신앙생활 한 사람이에요. 아버지 앞에서 그렇게 시인해 준다는 거. 이게 두 번째 예수님의 나타나심을 얘기한 것이고, 그리고 마지막 이제 땅의 두 번째 나타나심, 그것은 28절 내용이죠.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이건 지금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사실입니다. 앞으로 이루어질 일입니다. 오늘 이루어질는지 내일이 될는지 1년 후가 될는지 그 시기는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으로 오셨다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지금 하늘에 계시지만 그러나 또 이 땅에 오실 것이다. 이게 두 번째 나타나심입니다. 그 나타나심은 모든 사람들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첫 번째 나타남은 옛날 2000년 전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 얼굴을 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냥 기록된 성경을 통해서 보지만 두 번째 나타남은 모든 사람들이 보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1장 7절에 보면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두 번째 나타나심은 예수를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모두가 보게 됩니다. 성도들도 보게 되고 그를 찌른 자, 예수를 안 믿고 예수를 죽였던 사람들까지도 예수를 바라보게 되고, 그때에는 그동안에 예수를 안 믿은 사람들은 애곡하게 될 것이야. 통곡하게 될 것입니다. 왜 안 믿었던고? 왜 안 믿었던가? 이렇게 오신 왕이신 예수를 우리가 왜 영접 안 했던고 하고 통곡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바로 두 번째 나타나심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를 오늘 우리가 만나는 것, 영적인 죽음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육체적인 죽음을 기다리고 있고 그 이후에 영원한 죽음을 가야 되는 인생, 이게 한마디로 수고롭게 살아가지만 사람들은 이 세상 속에서 흔히 운명, 숙명 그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아, 그건 네 운명이다. 그는 네 그냥 어쩔 수 없다. 숙명이다. 네 타고난 팔자다. 사람들 그런 얘기 하잖아요. 타고난 팔자가 뭐예요? 그 얘기는 무슨 배경이냐면 그렇게 고칠 수가 없다냐. 그러나 더 이상 누군가 안 돼, 안 돼. 네 팔자가 그래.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뭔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사람은 뭔가에 의해 매여 있다는 걸 누군가는 알고는 있지요. 근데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걸 그걸 모르는 것이 불신자들 얘기고, 예수를 믿는다는 얘기는 아, 우리를 그렇게 정하고 이끌어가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구나. 이거 깨닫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그냥 나는 막 이게 내 운명이겠거니 하고 그냥 피동적으로 아무 힘없이 살아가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근데 그 하나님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만납니까? 보여주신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10장 22절 23절에 보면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시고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는 사람이 최고의 복입니다. 이 복을 우리 모두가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이거 안다면 인생의 성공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그저 공부하고 막 지혜를 가지고 머리 좋게 하려고 막 많은 수단을 하지만 하나님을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 이보다 귀한 복이 없습니다. 이 복을 우리 모두가 받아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사람은 영적으로 죽어 있는 사람, 이제는 육신적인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언제 죽을는지 다 모릅니다. 저보다 빨리 죽으실 분도 있고 저보다 늦게 죽으실 분도 있고 우리 모두가 다 죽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 죽음 이후에 있을 심판, 영원한 죽음에 대한 준비는 지금이라고 하는 이 시간 속에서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 이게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그래서 한 번뿐인 인생이라고 하는 그 시간 속에서 절대적으로 해야 될 것이 바로 예수님과의 만남입니다. 예수를 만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인생은 한 번이에요. 이 세상의 삶이 다음에 오는 영원한 삶을 준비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아, 다음이 어디 있어? 죽으면 그만이지. 여러분 이 땅에 태어날 때에 어떻게 태어나셨는지 다 아시잖아요. 다 누구든지 어머니 뱃속에서 10달을 지냈어요. 여러분, 그 어머니 뱃속이라고 하는 것은 그 태아에게 있어서는 얼마나 좋은 환경이에요? 아무 노력도 안 하고 뭐 아무 할 것도 없어요. 그냥 영양이 어머니 뱃속에서 자동적으로 공급되고 그냥 무조건 자라고 뭐 기분 나쁘면 막 발길질 한번 해도 뭐 그럼 어머니가 뭐 배가 아프지 뭐 자기가 아프나 뭐 하여튼 뭐 그러면서 10달 동안 지냈어요. 그러면서 나갈 생각을 다음 세계들을 생각조차 안 하는 것이 태아의 역사. 태아는 다시 나가서 뭘 해야 되지? 염려도 없고 걱정도 없고 준비도 없고 아무것도 안 해요. 그런데 하고 태어났어요. 태어나 보니까 이제 수고가 시작돼요. 세대가 있어요. 지금 우리가 열심히 사는 것 같지만 죽음 이후에 뭔가 새로운 것이 기다립니다. 바로 그것을 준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를 만나는 만남입니다. 영생을 준비해야 돼요. 영생.
요한복음 17장 3절에 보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이게 영생이란 얘기죠. 예수를 만나야 되고, 그럼 예수를 만나야 예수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예수를 안다는 얘기는 그냥 공부해가지고 지식으로 아는 게 아니라 관계 속에서 아는 거예요. 아, 나 그분 알지. 그분 나도 알고 나도 그분도 알고, 뭔가 이 관계가 이루어져야 아는 관계입니다. 여러분 옆 사람 다 아십니까? 한번 쳐다보시고 다 아십니까? 뭐 얼굴은 봤다. 근데 이름은 잘 모르겠다. 그러면 제대로 아는 건 아니죠. 아, 저분이 우리 교회 다니는구나. 뭐 그런 정도 가지고는 진짜 깊은 아는 관계라고 얘기는 하지 않지요. 제일 깊이 아는 관계가 바로 남편과 아내 사이 결혼한 관계, 이 가장 깊은 관계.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알기를 원하세요. 그것이 바로 영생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생명이기 때문에 생명과 관계 있는 자가 자동적으로 생명을 얻게 되지요. 예수를 만나야 영생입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유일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만나는 이것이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뭐냐? <clears throat> 마지막 두 번째 오실 예수님, 재림하실 예수님, 그분이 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생의 부활 아니면 심판의 부활 둘 중에 하나예요. 이제 이것을 준비하는 생활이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여러분, 준비하며 살아야 됩니다. 오늘 주님이 오신다면 준비되셨습니까? 준비되셨습니까? 내일 주님이 오시면 준비되셨습니까? 맞이할 준비가 되셨어요? 지금 바로 왔으면 좋겠습니까? 좀 더 있다 오시면 좋겠습니까? 지금 오셔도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렇게 영접할 수 있는 사람은 준비된 사람이에요. 준비가 안 된 사람은 지금 오시면 안 되는데, 좀 더 있다 와야 되는데, 내가 이 세상에 좀 더 잘 살고, 이 부자들은 생각이 어떻게 했어요? 내가 가진 거 이거 좀 빨리 잘 먹고 잘 쓰고 막 놀고 그 다음에 예수님 오시면 좋겠고, 뭔가 이 세상에서 내가 이루려고 하는 목표 그게 이루어진 다음에 오시면 좋겠고, 사람들은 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는 한마디로 소망의 생활입니다. 바라는 것, 소망이죠. 성도들의 삶이 소망으로 준비하는 생활이 되어져야 됩니다. 로마서 8장 24절 25절에 보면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보이지 아니하는 것을 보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주님을 기다려야 됩니다. 만날 준비를 하고 기다려야 됩니다. 결혼식을 앞둔 신부는 어떻게 그 결혼식 날을 기다립니까? 뭐 하면서? 뭘 하면서 기다립니까? 그냥 바쁘게 놀다가 그냥 아이고 내일 결혼이네 막 그런 식으로 합니까? 어떻게 합니까? 철저하게 그날을 준비하고 신부 화장하고 뭐 어떤 사람 몸매도 갖고 가면서 하여튼 오직 그날에 초점을 맞춰서 모든 걸 다 하잖아요. 예수님 우리 신랑으로 오신 예수님이에요. 그렇게 준비하고 계십니까? 신부 화장 다 하고 계십니까? 신부 화장은 보통 화장이 아니죠. 뭐 진짜 특별히 신경 쓰는 화장이잖아요. 그렇게 하십니까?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보실 때 잘 준비된 자로서 지금이라도 주님 오시면 아이고 내 예수님, 내 사랑하는 예수님, 그저 만나서 기쁘고 지금은 우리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없지만 바로 그날에는 내 눈으로 똑똑히 바라볼 수 있는 그날이 있다는 거 알고 그날을 준비하는 것, 이게 바로 지금 우리가 준비해야 될 예수를 만나는 준비고 지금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바로 이 만남을 준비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어떻게 예수를 만나느냐, 지금 이 시간에 해야 될 일은 그 이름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고 그 예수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오셨는데 그 예수라는 이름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 이름이 뭐냐 하면 자기 백성의 죄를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 구원의 이름이 바로 예수 이름입니다. 예수 이름을 믿으시고 그 이름으로 우리가 구원받는다 사실을 다시 한번 받아들이기를 바랍니다. 영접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이미 믿은 분들도 다 마찬가지지만 참으로 우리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고 준비해야 합니다. 예수를 제대로 만나야 됩니다. 지금 늘 만나고 있어야 재림 때 직접 만남에 있어서 부끄럽지 않습니다. 지금 만남이 제대로 안 되어 있으면 재림 때에 우리는 부끄러움으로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심판의 부활이 됩니다. 그렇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제대로 만납시다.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격려합시다. 우리 예수님을 제대로 만납시다.